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입니다. 예수님은 곧 자신에게 닥칠 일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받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교제하며 만찬을 나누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축복하시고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알려주시고자 하신 것이었습니다. 유월절 식사 때에는 유대인들은 가장이 포도주 잔을 들고 축복의 말을 전합니다. 그리고 빵을 들고서 옛 출애굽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도 새 가족인 제자들을 위해 축복하시고 잔과 빵의 의미를 설명하시면서 유월절 식사의 새로운 의미를 설명하십니다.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제정된 성찬의 의미로 알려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그 성찬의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는 기념을 가르쳐 줍니다. 십구 절 말씀을 봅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유월절 식사 때에 예수님께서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같은 기록이 실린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주실 때나 잔을 돌리실 때에 나를 기념하라고 거듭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날 성찬에 참여할 때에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념하다는 말은 기억하다는 뜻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도 보면 사도 바울은 나를 기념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찬에 참여함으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늘 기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내가 너희의 죄를 위해 죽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인류의 죄를 위해 죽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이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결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는 감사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십구 절 말씀을 봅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실 때에 보여주신 행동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께 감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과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에 반복적으로 감사 기도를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면서 가져야 할 또 하나의 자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때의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린 사람들은 재앙을 당하지 않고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무 자격도 없는 우리가 오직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으로 그 큰 구원을 받고 천하보다도 더 귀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이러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성찬에 임하는 또 하나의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는 새 언약의 약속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은 이 잔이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당신이 흘리시는 피가 새 언약 체결을 위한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이와 같은 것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는 모세 언약을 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소를 잡아서 피를 나누어 반은 여러 양푼에다 담고 반은 제단에다 뿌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명을 의미하는 피를 맞음으로써 우리가 생명을 걸고 이 말씀과 이 율례들을 지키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과 언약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잔을 가지시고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의 언약을 세우며 생명을 걸고 지키겠다고 약속에 동참한 것처럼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주권적으로 피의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약속하신 대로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사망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피는 우리를 구원하신 새 언약의 피요 구원의 보증인 보혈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생명을 걸고 구원하시겠다고 새 언약의 약속을 맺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이 새 언약을 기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식을 행합니다. 성찬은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해 당신을 내어주셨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써 주님과 하나가 되고 그리고 세상에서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께서 가신 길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단은 성찬식을 행하는 그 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결단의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에 이 결단을 살아내야 진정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는 삶, 주님의 구속 사건에 대해 감사하는 삶, 새 언약을 체결하신 주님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는 결단이 우리의 일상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삶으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찬의 의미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의 구속사건에 늘 감사하며 새 언약을 체결하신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결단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